안녕하세요. 현학봉입니다. 반갑습니다. 요즘 코로나 때문에, 코로나 바이러스, 코로나19 때문에 외부 활동도 못하고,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, 이게 팬데믹, 세계적인 유행으로 지금 번지고 있는데, 다행히 우리나라는 조금 잠잠해지는 것 같습니다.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일, 거리두기 이런 것들, 그 다음에 손 잘 씻고 자기 위생관리 열심히 하는 것, 이것이 코로나19를 극복하는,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닌가 합니다. 열심히 해야겠죠. 극복해내야 되겠습니다. 지금 경제 상황이 암울합니다. 해외 쪽, 특히 우리는 수출로 먹고 살잖아요. 근데 해외 쪽, 우리 건설 쪽 수주가 형편없어질 것 같고요. 이 여파가 꽤 오래 갈 것 같아요. 이게 보통 올해 아마 수주가 작년 한 300억 불 했는데 100억 불 정도, 그래서 조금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런 상태에서 아마도 올 하반기 그리고 내년서부터는 매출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 않을까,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. 어쨌든 간에 이겨내야겠죠. 오늘 이 동영상을 찍는 거는요, 좀 소식을 좀 전하기 위해서 이 동영상을 켰는데요. 제가 건설계약 전문가 그룹이라고 하는 그런 모임을 만들었습니다. 이거 법인한테는 아니고요. 형식적으로는 친목단체 비슷한 건데, 이것을 왜 만들었느냐. 우리나라 협회고 연구기관이고 연구소고 학교고 많은 그 단체 조직들이 있는데 제대로 좀 일을 안 하는 것 같다. 이거 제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만은, 무엇인가 건설산업을 위해서 목소리를 내고 우리 전문가들이요, 조금 이 건설산업을 좀 끌어갈 수 있는 그런 동력 또는 건설산업의 어떤 기초를 다지는데 우리가 좀 역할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, 형식적인 거 빼고요. 그래서 법인화하지 않는 상태에서 이제 시작합니다. 법인화하게 되면요, 정부 기관의 간섭을 받습니다. 행정력이 어마어마합니다. <laughs> 우리나라도 그런 나라입니다. 그래서 일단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법인화되지 않은 그런 자생적인 모임으로 한번 해보자 해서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오프라인 모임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총 15분, 저를 포함해서 15명이 이 그룹, 건설계약 전문가 그룹에 동참하기로 해 주셨고, 공식적으로는 내일, 오늘이 이제 3월 마지막 날인데요. 4월 1일서부터 활동을 하려고 합니다. 지금 뭐 외부 활동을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저희들이 건설산업에 필요한 어떤 그러한 글들, 전문가들이 쓴 글들, 해법들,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어떻게 이겨낼지에 대한 뭐 이런 것 등등, 이런 것들을 좀 기고를 하는 형태로 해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15분은 뭐 스스로 어떤 전문 영역에서 활동하고 계신 분들이고요. 여기 보면 뭐 학교에 계신 분도 계시고, 그 다음에 변호사 분도 계시고요. 엔지니어 회사도 계시고, 그리고 뭐 시공회사에 있는 분도 계시고, 그리고 이제 저희 회사, 저희 C 플러스 인터내셔널 전문가들은 다 참여하는 걸로 해서 15명으로 시작합니다. 혹시 여러분들 중에 주변에 이 사람 건설 쪽에 좀 전문가다. 저희가 이제 건설 계약 전문가 그룹이라고 했지만 꼭 계약에 특화된 전문가가 아니다 하더라도 다른 분야, 건설 관련된 다른 분야들 많잖아요. 뭐 품질도 있고 리스크도 있고 요즘 뭐 PPP도 있고 민간 투자 사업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. 안전도 있고 공정관리. 이 건설이 여러 전문 분야로 묶여져 있는 거기 때문에 어떤 건설 관련 분야에 전문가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 좀 추천해 주세요. 여러분들이 전문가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참여해 주셔도 되겠고요. 그래서 어쨌든 시작을 한다라고 하는 거고, 다행히도 이 전문가 그룹을 출발하는 마당에 저희 회사 파트너분이신 정의균 부사장님께서 기고를 해주셨어요. 기고문의 내용은 코로나19 바이러스와 관련된 계약 조건의 내용을 분석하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되는지를 한 7페이지, 6페이지에 걸쳐서 기고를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그걸 지금 정리하고 있고요. 정리가 되면 내일 발표를 하는 것으로, 그러니까 저희 건설계약 전문가 그룹의 이름으로 첫 번째 발표하는 작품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기고는, 발표문은 제가 일단 이 모임의 심부름꾼 역할을 자임할 텐데요. 저희는 뭐 직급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. 자발적인 횡적인 모임이고, 대신 제가 이제 주창을 했기 때문에 제가 심부름도 하고 정리도 하고 이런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정리가 되면 제가 모아서 제가 하고 있는 커뮤니티에 다 뿌리고, 그리고 이 전문가 그룹에 속한 전문가들이 또 하고 있는 커뮤니티에 다 뿌려서 많은 분들이 읽고 그리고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볼 생각입니다. 혹시 여기 언론에 종사하고 계신 분이 있다고 하면 저희들 좀 홍보를 해주세요. 실제적으로 필요한 일을 하기 위한 그룹을 만들었다. 그리고 이 그룹이 도움이 될 수 있는 어떤 일들, 이 어떤 일들 중에서 가장 저희들이 역점을 두려고 하는 것은 이제 글을 통해서, 이런 동영상도 또 찍어볼 수 있겠지만 글을 통해서 도움을 드리고, 그리고 그 발표된 글 중에서 필요한 것들을 추려서 또 세미나, 토론회 이런 것들도 열고요. 필요하다면 어떤 자문이 필요한 그런 그 사람이나 집단에게, 조직에게 저희들 전문가들의 일부 그 원하는 것과 매치가 되는 그런 전문성 가진 분들과 매치를 시켜서 도움을 드리고, 좀 더 나아가서는 교육사업, 우리가 가진 전문성을 활용해서 좀 전문가들을 많이 길러내는 이런 것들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많은 성원과 격려 그리고 참여 좀 부탁드리고요. 혹시 여러분들이 알고 싶은 주제, 궁금한 주제 또는 필요한 주제, 원하는 주제가 있다면 댓글을 통해서 알려주셔도 됩니다. 알려주셔서 저희들이 그런 내용들을 우리 전문가 그룹을 통해서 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고, 저희들이 도울 수 있는 길이라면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러분들 코로나 이겨내고요. 저희 전문가 그룹 결성도 많이 홍보해 주시고, 이 전문가 그룹이 정말 의욕을 갖고 일할 수 있게끔 해주셨으면 합니다. 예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